안녕하세요. 힐링베이비의 힐링사주입니다. 오늘은 아이 진로와 관련해서 우리 아이 공부하는 사주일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대체 우리 아이는 뭘로 먹고 살 거냐, 그리고 공부를 해서 될까? 이런 질문이 진짜 많으세요. 아무래도 어, 예체능 쪽에서 특별한 아이는 굉장히 드물고 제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공부이다 보니까 많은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 공부해서 될까요? 그리고 공부에 투자한 만큼 아이가 아웃풋이 나올까요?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주시거든요. 사주를 통해서 그 가능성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. 먼저 공부를 해서 되는지 안 되는지 제일 판가름하는 첫 번째 기준은 인성입니다. 이, 이 인성이 사주에서는 엄마를 뜻하기도 하지만 공부 그리고 문서를 뜻하기도 합니다. 사주에서 이 인성이 잘 되어 있으면 내가 공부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공부에 관심도 굉장히 높고, 그리고 인성이 잘 되어 있으면 공부의 성취도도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. 인성이 잘 되어 있다면 우리 아이는 공부로 인생을 승부 볼 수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그러면 공부하면 안 되는 사주도 분명히 있겠죠. 공부하면 안 되는 사주. 사실 공부하면 안 된다기보다는 공부보다 다른 것으로 더 승부를 볼 수 있는 사주들이 있는데요. 음, 대표적으로 식상이 발달한 사주가 그렇습니다. 식상이 발달했다는 것은 내 손발, 손발로 할 수 있는 기술, 그리고 말과 글의 능력이 발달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. 어, 식상이 잘 발달되어 있는 아이들은 말을 굉장히 많이 하거나 말을 일찍 하거나 말을 잘하거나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 공부도 잘 되어 있고 식상도 잘 되어 있으면 강사 쪽, 교수 쪽 이런 쪽으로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죠. 그런 걸 하면 잘하게 되는 아이고요. 하지만 인성이 없이 식상만 있다면 그런 경우에는 예체능을 했을 때 굉장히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 아이가 식상도 잘 되어 있는데 인성도 잘 되어 있다면 그때는 예체능만으로 진로를 하는 것을 권하지는 않습니다. 는 아이의 진로, 우리 아이 공부하는 사주일까? 아니면 공부 아니고 예체능 혹은 다른 길로 가는 사주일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아이 진로 교육에 여러분의 궁금함을 풀어드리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